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해피한 하루입니다. 오늘 열왕기하 십칠 장 가도록 하겠습니다. 역사 속에서 교훈을 얻지 못하는 국민은 망할 수밖에 없다고 그랬습니다. 반대로 역사에서 교훈을 얻는 그 나라와 백성은 반드시 승리를 하게끔 되어 있는 것이 역사의 교훈이죠. 오늘 우리는 이스라엘의 역사, 유다의 역사를 봅니다. 그 역사가 단순한 역사가 아닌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예언이고 하나님의 성취가 이스라엘의 나라, 유다의 나라에만 있는 것이 아니고 오늘 현재도 계속적으로 현재 진행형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의 일반적인 역사를 우리가 배우고 교훈을 삼는 것 이상 당연히 더 생각하고 더 묵상하고 더 교훈에 깨달아서 오늘 우리의 갈 길을 밝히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등불을 인도함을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십칠 장에 오시면 이스라엘의 왕 호세아가 나옵니다. 이 호세아 왕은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서 구 년을 다스렸다 그러죠. 근데 이 구 년을 다스린 동안에 이 호세아는 참으로 비참한 운명을 맞게 됩니다. 그것은 북이스라엘이 마침내 앗수르에 의해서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멸망을 당하는 마지막 왕이라는 거죠. 어, 먼저 건국을 하고, 어, 초대 왕이 되는 것은 영광이지만, 개국의 왕이 되는 것은 영광이지만 멸망의 왕이 되는 것은 참으로 수치죠. 오늘 호세아는 그 수치스러운 멸망의 왕으로 기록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죠. 자, 삼 절에 보시니까요. 앗수르 왕 살만에셀에 올라와서 호세아가 그에게 종이 되어 조공을 드리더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이스라엘이 점점 어, 악을 행하는데 하나님을 떠나게 되죠. 그 하나님의 떠나는 어, 속도가 점점 더 가팔라졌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정치력으로도 이 이스라엘의 왕들이 악을 행하면 거기에 대해서 선지자들이 외치면 그 외침에 대해서 듣지를 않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역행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이방인들을 의지하게 됩니다. 호세아 시대에도 어, 이 앗수르의 강대국을 대적하기 위해서 어, 호세아 왕이 선택한 것은 애굽 왕입니다. 애굽 왕에게 오히려 가서 어, 앗수르를 대적해달라고 그런 청을 하니까 이 앗수르 왕이 즉시로 호세아를 감금해 버립니다. 그리고 사마리아를 점령하죠. 거기에 대해서 오늘 하나님은 결론적으로 어떻게 말씀을 하시고 계시나요? 앗수르 왕이 사마리아를, 사마리아라는 것은 북이스라엘의 수도죠. 이 사마리아는 아합의 아버지인 오므리 때부터 사마리아 성이라고 이름을 지어졌죠. 그 사마리아 성 사마리아에서 어, 패망을 알립니다. 그 패망을 알리는 이유가 어, 무엇인가요? 십사 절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십사 절에 음, 어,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목을 곧게 하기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던 그들 조상들의 목같이 하여, 예, 목이 곧았다, 굉장히 교만했다 이런 말을 하는 거죠. 교만했다. 목이 부러져서 죽은 제사장이 누군가요? 어, 사무엘 시대의 엘리 제사장이죠. 엘리 제사장이 앞으로 어, 꼬꾸라져서 죽을 때에 목이 부러져서 죽습니다. 그의 교만함을 얘기하는 거죠. 제사장이 성문에 앉았다는 것은 재판관의 위치에 앉아 있었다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말을 하는 거죠. 왕도 마찬가지죠. 오늘 이스라엘이나 유다의 왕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에게 하나님의 정권에 대해서 위탁을 해 줬을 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이 모든 것들을 처리할 때에 그것이 특히나 종교적인 일들에 있어서 이방신들을 섬겼을 때 하나님은 그것을 하나님의 율법과 규례를 듣지 아니한 목이 곧은 백성이요 왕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에 가시면 이스라엘을 다윗의 집에서 찍어 나누심에 그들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을 왕으로 삼았더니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을 몰아 여호와를 떠나고 큰 죄를 범하게 하매 이스라엘 자손이 여로보암이 행한 모든 죄를 따라 행하여 거기서 떠나지 아니하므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러니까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왕들을 평가할 때 하나님의 기준점이 있죠. 그 기준점이 뭔가요? 북이스라엘에는 여로보암입니다. 남유다에는 다윗입니다. 어, 이스라엘의, 북이스라엘의 열아홉, 열아홉 명의 왕들 중에서 한 사람도 선한 왕이 없었다고 말씀을 드렸죠. 왜 그랬습니까? 이 북이스라엘은 출발부터 잘못되어 있었다는 거죠.
여로보암이 르호보암에게 반기를 들고 그리고 이스라엘을 분리해서 북쪽으로 가서 세운 나라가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인데 그 북이스라엘을 개국한 여로보암이 어떻게 합니까? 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예배드리는 것이 마땅함에도 불구하고 남쪽에 속한 예루살렘으로 내려가서 절기와 제사를 드리는 것이 자기의 정치력을 흔든다고 생각을 하고는, 그리고 단과 베델에다가 그 송아지 우상을 세워놓고 거기에다가 어, 백성들이 어, 예물을 드리고 제사를 드리게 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성전에 대해서 모든 것들을 다 변경을 시키죠. 제사장도 거짓 제사장, 또 절기도 거짓된 절기, 말씀도 거짓된 것, 모든 이방신으로 교체를 해버립니다. 그 서두가 잘못되고 시작이 잘못되다 보니까 그 이후에 나오는 모든 왕들도 여로보암의 그 악행을 따라서 가죠. 그래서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것 같이 신앙의 줄기가 위에서 아래로 흐른다는 거예요. 그 말씀은 왕이 중요하고요. 교회에서는 목회자가 중요하고요. 가정에서는 부모가 중요합니다. 이 위에 있는 권세 잡은 자들이 어떤 정신, 어떤 삶의 방식, 어떤 신앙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아래에 있는 백성이나 교인이나 자녀의 신앙과 삶이 달라지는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늘 여로보암의 길을 행했다, 죄를 지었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이방신을 섬겼다라는 기준점이 되는 것이고요. 남쪽에서는 그 조상 다윗과 같지 않아서 혹은 다윗과 같아서 그 기준입니다. 다윗과 같이 정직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또 하나님 앞에 순종해서 가는 사람이라면 그 조상 다윗과 같아서 이렇게 되는 것이고, 그렇지 아니했으면 그 조상 다윗과 같지 않아서 이렇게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북이스라엘은 호세아 시대에 마감을 하는데요. 호세아가 왕으로 재위한 기간은 구 년이라고 그랬죠. 비씨 칠백삼십이 년에서 칠백이십이 년까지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북이스라엘의 에, 어, 존속의 기간을 보면 비씨 구백삼십 년에 분열해서 왕국을 어, 세우고 난 뒤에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하기까지 약 이백 년입니다. 정확하게는 이백팔 년 동안 존속하면서 열아홉 명의 왕을 탄생시켰으나 한 사람도 선한 하나님의 편에 세워진 왕이 없는 정말 슬픈 왕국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렇게 앗수르 사람에게 점령되어진 사마리아인들은 다 사마리아로 에서 어, 어, 앗수르 땅으로 어, 이주가 되어지고 강제 이주가 되어지고 어, 대신 어, 앗수르의 사람이나 이방인들이 사마리아에 와서 거주하게 되죠. 이로 인해서 사마리아가 나중에 신약의 시대에 와서도 예, 정통 유대인들로부터 어, 자기의 혈통이라고 인정을 받지 못하고 어, 또 소외되어지는 그런 슬픈 운명이 되어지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사마리아 땅에는 이방인들이 예, 들어와 살면서 혼혈족들이 생겼기 때문에 그렇죠. 종교적으로도 혼혈이었고 또 어, 핏줄적으로도 혼혈적인 그런 사람들이 예, 거주할 수밖에 없는 그런 지역이 되었으므로 사마리아의 사람들은 신약에 와서도 굉장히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소외되고 고통되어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오늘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로 안에서 우리가 자유할 수 있어야 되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는 심지가 굳건한 신앙이 되어졌을 때에 오늘 나라와 교회와 가정은 빛 가운데 거하시는 주님과 함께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게 될 것입니다. 고맙습니다.